김다나 씨, 우리 어, 제일 회 일산진 해산물 축제에 어, 일 회입니다.
감사합니다.
일 회에 첫 번째로 또 초대해 주셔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시 삼경으로 방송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 가수 김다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예, 옆에는 또 팬, 팬들이 또 오셔가지고.
<laughs> 네네. 우선 제가 이렇게 좋은 날 일 회를 맞은 우리 일산진 해산물 축제에 초대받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<laughs> 네, 네. 네.
아무래도 해산물 하면 울산이 최고잖아요. 그죠?
어, 동구가 최고예요. 일산지가 최고예요. 방어진이 최고예요.
<laughs> 동구가 최고죠.
동구가 최고예요. 네.
그죠?
네, 네. 그렇죠.
<laughs>
그렇죠. 다시 한번 더 큰 목소리로. 그렇죠. 그렇죠.
아, 역시 제가 잘못했네요.
예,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네.
배워가면서 하면 돼요.
동구가 최고입니다. 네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오늘 축제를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오신 분들도 제가 좀 가까이 봐야 예쁘거든요.
네. 아, 예, 예. 아, 발, 아, 예, 예.
그래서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럼 갑시다, 그러면. 예. 그러면 갑시다, 한번.
<laughs> 우리 엠씨 오라버니도 굉장히 잘생기셨지만 오늘 이 자리를 비롯해서 어, 나 저 가수 봤어, 김다나 알아, 이게 아니라 나 다나랑 친해 해도 될 정도로 오늘 가까워져 보겠습니다.
예, 예.
준비되셨나요? 그럼 오신 분들하고 옆에 다 손 한 번씩 잡아보시겠어요? 그렇죠? 손 한 번 잡고 오늘 우리 일산진 해산물 축제에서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시라고 김다나의 손 한 번 띄워드릴게요.
<laughs>
박수 부탁드립니다.
박수 주세요!
손 한 번 잡아보고 싶었어, 딱 한 번만이라도. 손 한 번, 손 한 번, 손 한 번, 손 한 번, 손 한 번 잡아보고 싶어. 손 한 번 잡아보고 싶어. 딱 한 번만이라도 더불어지지 않아. 한 번만 꼭 한 번 잡아보고 싶어. 멍들이 하는 말, 괜히들 하는 말, 이건 난 처음이야, 이건 난 처음이야. 예전엔 몰랐어 좋아서 말 이제야 알 것 같아. 정말로 죽을 것 같아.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한 번만이라도 멀어지지 않아. 한 번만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여러분과 손 한번 잡아보고 싶었어. 딱 한 번만이라도.
손 한번 손 한번 손 한번 손 한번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한번 내고 더 원하지 않아. 한 번만 한번 잡아보고 싶어. 남들이 하는 말, 괜히들 하는 말, 그런 난 좋냐, 그런 난 좋냐. 예전엔 몰랐어 좋아서 죽겠다는 말, 이제야 알 것 같아. 정말로 죽을 것 같아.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한번 내고 더 원하지 않아. 한 번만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예전엔 몰랐어 좋아서 죽겠다는 말, 이제야 알 것 같아. 정말로 죽을 것 같아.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 듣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.